Avengers! Assemble.
두클립! 전 세계 진상들이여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테영님, 애즈게 인사 박습니다. 코믹스부터 애니메이션, 영화, 각종 완구에 이르기까지 우리네 삶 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각종 히어로들, 이런 영웅들의 이야기가 길어짐에 따라 이제는 오히려 반대로 히어로물로부터 현실이 영감을 받고 또 영향을 주게 되는 일도 심심찮게 발생하고 있는데요. 해서 오늘은 제4의 벽을 넘어 현실에 영향을 끼친 각종 히어로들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5월 31일 두 명의 우주비행사를 태운 우주왕복선이 미국 케네디 우주센터를 힘차게 날아올랐습니다. 이로써 미국은 세계 최초 민간 우주왕복선 발사라는 대기록을 세우게 되었는데요. 이런 꿈같은 일을 가능하게 한 것은 바로 테슬라, 스페이스X사의 괴짜 CEO 일론 머스크. 그는 민간 우주여행뿐만 아니라 시속 1200km의 하이퍼루프, 화성 식민지 개발 등 상상 속에서나 가능할 법한 일들을 차근차근 실행에 옮겨가고 있는 현실판 아이언맨임과 동시에 인기 애니메이션 주인공을 SNS 프로필로 사용하고 와 애니프사! MCU 영화에도 직접 출연할 정도로 소문난 서브컬처 찐 덕후이기도 하지요.
Elon, how's it going?
Hey.
Those Merlin engines are fantastic.
Oh, thank you.
Yeah.
Yeah, good idea for an electric jet.
You do.
Yeah.
Then we'll make it work.
그런 그의 덕심은 민간 우주왕복선 발사라는 이런 대형 프로젝트에도 유감없이 드러났으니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우주복입니다. 마치 SF 영화에 나올 법한 디자인의 이 슈트는 디자이너 호세 페르난데스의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그는 배트맨 대 슈퍼맨, 판타스틱4, 어벤져스, 엑스맨 등의 영화에서 히어로들의 의상을 제작한 히어로 코스튬 전문 디자이너죠. 그는 2016년부터 스페이스X 우주복 디자인 작업에 참여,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무겁고 퉁퉁한 둔해 보이는 이미지의 우주복과는 전혀 다른 잘 빠진 턱시도 형태를 원한다는 일론 머스크의 요청에 맞춰서 이 슈트를 만들어냈는데요. 공기 역학을 고려한 유려한 디자인, 그리고 무릎 직전까지 올라오는 검은색 부츠는 아닌 게 아니라 정말 영화 속 슈퍼히어로의 복장과 유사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정말 영화 속 히어로들처럼 우주 공간을 자유롭게 오고 갈 수 있지는 않고 안전이 보장된 우주선 내에서만 입을 수 있는 실내용 우주복이라는 한계 또한 존재하지요. 로켓에다가 테슬라 자동차를 실어서 날려버리고 슈퍼히어로 감성의 우주복을 입히는 등 우주산업의 기술력 강화뿐만 아니라 브랜드화까지 성공적으로 이루어내고 있는 천재 사업가 일론 머스크. 과연 그가 이번엔 어떤 꿈과 공상을 현실로 만들어낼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2003년 1월 미국 연방법원은 역사상 유례가 없었던 매우 중대한 판결을 내립니다. 세계적인 대기업까지 엮이며 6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갑론을박이 이루어졌던 사항이 마침표를 찍게 된 것이었는데, 드디어 연방법원장의 입에서 나온 말은 바로
엑스맨은 인간이 아닙니다.
에? 일견 어이없게 느껴질 수 있는 이 논의가 연방법원까지 끼어들 정도의 중대사항이 된 이유는 바로 세금. 당시 미국의 무역정책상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 장난감은 무려 12%의 관세를 물어야 했던 것에 반해 동물 장난감처럼 인간의 형태를 하고 있지 않은, 즉 논휴먼 장난감들에 한해서는 절반가량의 6.8%의 세금만 부과되었던 것이지요. 2003년은 마블의 재정 상태가 지금만큼 크게 여유롭지 않았던 시점. 이에 어떻게든 세금 부담을 줄이고 싶었던 마블은 연방법원에 찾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야 얘들아, 엑스맨 얘네들 좀 봐봐. 어? 손에서 칼이 튀어나오고 피부가 시퍼렇고 얘는 이름부터가 짐승, 어? 비스트잖아, 비스트. 얘네가 무슨 인간이야? 어? Non-human. 어? 에이, 이거는 인간 같지가 않다, 그치? 어? 인정? 아, 인정.
저런. 해당 판결 이후 마블의 자회사 토이비즈 주식회사의 수익성이 5%가량 높아질 정도로 유의미한 성과가 생기기도 했으나 이에 대중들은 불매운동까지 전개할 정도로 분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애당초 엑스맨이라는 프랜차이즈 자체가 소수자 차별을 기저에 깔고 제작된 히어로물이기 때문인데, 엑스맨 시리즈의 두 주축 민머리 살구 아저씨 프로페서 X와 풍성충 인간 자석 매그니토부터가 전혀 다른 철학을 가지고 있던 두 명의 흑인 인권 운동가 마틴 루터킹과 말콤 X를 모티브로 하고 있고, 수많은 에피소드를 통해 소수자에게 가해지는 각종 억압과 차별 등을 직간접적으로 표현해내었던 시리즈였기 때문이었지요. 인간으로 인정받기 위한 돌연변이들의 이야기를 만드는 회사에서 그들이 만든 캐릭터의 인간성을 부정했다는 것에 팬들이 크게 분노했던 것. 그러나 이후 모든 장난감의 관세가 0%로 조정되며 이 일련의 과정은 그저 해프닝으로 끝이 났으나 아직까지도 경영, 무역 관련 학과 학생들의 단골 토론 주제로 남으며 마블 최대 흑역사 중 하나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아, 매그니토 선생님, 당신이 옳았습니다.
저런.
한 팔이 없는 아이가 호텔의 한 객실로 들어섭니다. 놀랍게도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은 이 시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배우 아이언맨 그 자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였죠.
Nice bow tie, by the way.
Thanks.
Travels.
It's very good.
얼떨떨한 표정으로 웃고 있는 아이에게 로다주는 건틀렛을 하나 선물해주겠다고 하는데,
Ready?
Yep.
Great. I'm having a technical glitch. As you can see, my light is, I think yours is still a little bit more right than mine because at least, you know, your light works, yeah.
The lights work.
자연스럽게 손가락을 움직이고 주먹 인사까지 할 수 있는 이 건틀렛은 사실 히어로 암이라는 이름의 맞춤형 의수였습니다. 2014년 설립된 스타트업 오픈 바이오닉스는 3D 프린터를 활용한 맞춤형 의수를 제작해오고 있었는데요. 그들이 4년의 개발 기간 끝에 2018년 4월 대중들에게 공개한 제품이 바로 이 히어로 암이었던 것이지요. 내부에 장착한 센서로 팔의 근육 움직임을 감지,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마블, 겨울왕국, 스타워즈 등 디즈니의 주요 프랜차이즈 속 캐릭터들로 의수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캐릭터 인공팔을 차게 되면 물리치료를 마치 영화 속 히어로가 되기 위한 훈련 과정으로 여길 것이라는 제작사 측의 깊은 생각이 담긴 것인데요. 이에 디즈니는 이와 같은 기업의 생각에 공감하며 캐릭터 라이센스 비용 없이 디자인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가했을 뿐만 아니라 자사의 디자인 전문가들의 자문까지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수백에서 수천만 원에 달했던 기존 의수보다 훨씬 저렴한 20에서 30만 원의 가격으로 판매되며 전 세계 많은 장애인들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고 있지요. 아이언맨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는 히어로 영화의 가치를 이야기하면서 작품 속의 히어로는 현실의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을 준다는 말을 했었는데요. 히어로 건틀렛을 장착한 아이들이 영화 속 히어로들보다 더욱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실에 영향을 주었던 각종 히어로 이슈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테영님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I could feel it in my bones. There was something going on.